별표 문제, 이번 문제는 상품권이 걸려 있습니다. 양보할 수 없는 문제일 것 같은데 지금 남한울 학생 또 표정이 상기되는 것 같아요.
이걸 맞췄어야 됐는데. <laughs>
백종혁 학생 이번 문제 어떻게 좀 탐나지 않아요?
무조건 해내겠습니다.
무조건 해내겠다.
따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단.
이번 문제는요, 그런데 특별 손님께서 직접 문제를 출제해 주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태성 선생님께서 나와주셨어요.
네, 제가 나왔으니까 어떤 문제인지 추측이 되시죠? 역사겠죠. 그죠? 자, 저는요 오늘 아, 일제강점기 그 엄혹한 현실 속에서 조국에 대한 사랑 그리고 일제에 대한 강력한 저항 의식을 담은 대표적인 저항문인 이육사, 이육사의 시 광야에 등장하는 단어로 문제를 한번 준비해왔습니다.
까마득한 날에 하늘이 처음 열리고 어데 닭 우는 소리 들렸으랴. 모든 산맥들이 바다를 이리해 휘달릴 때도 차마 이곳을 범하든 못하였으리라.
문제 드립니다. 이육사의 광야에 쓰인 시어로요. 어떤 사람이나 존재를 사랑하여 간절히 그리워하다를 뜻하는 동사인 이 말은 무엇일까요?
박정우 이한이죠?
연모하다?
연모하다. 연모하다. 최태성 선생님께서 깜짝 놀라셨는데요. 연모하다. 정답입니다.
아니, 뭐 이렇게 잘 맞춰요? 어, 이거 어렵다고 나 가져왔는데.
그러게요.
이야, 시를 혹시 외우고 있어요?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요, 그건 아니고 어, 제가 학교에서 수업을 하는 걸 계속 듣다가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이 시가.
네.
<laughs>
이야, 수업을 열심히 들었네요, 박정우 학생.
이야, 대단하네요. <laughs>
선생님 나온 거 보고 깜짝 놀란 것 같아요.
제 우상이세요.
아, 진짜요?
네.
아니 정말 최태성 선생님 딱 등장하시는데 한울 학생 턱이 저는 빠지는 줄 알았어요. 정말 깜짝 놀라더라고요.
와. 아, 근데 약간 좀 미리 이렇게 사과를 드려야 될 게, 그 제, 제가 나중에 이렇게 강사계에 진출하게 되면은 최태성 선생님 자리를 살짝 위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요? 이야, 역시 고등학생 도전자의 패기.
이제 보니까 제, 제 생계를 위협하고 있네요, 지금요.
이야. 아니 정말 한울 학생이 꿈이 역사 선생님이라면서요.
네, 맞습니다. 일단 최태성 선생님 만났으니까, 그러니까 사학적 관점에서 봤을 때도 저희가 그 언어 자체를 핍박받았던 역- 역사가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다 보니까 그 빼앗길 뻔한 우리말을 우리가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조금 더 아껴주고 해야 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응.
말을 잘해요.
음.
가능성이 있어요.
<laughs> 가능성 있어요?
어, 있어요, 있어요.
어.
와! 우승했을 때보다 더욱 이쁠 것 같아요, 한울 학생.
이거 꿈 아니죠?
아, 지금 아직 문제 많이 남았잖아요. 그죠? 네, 끝까지 한번 즐기면서 한번 달려가 보시기 바랍니다.
네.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